자, 집합 0부터 5까지에서 x로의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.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정의역 공역은 지금 똑같고요. 그 다음에 다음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근의 개수 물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번 시험을 보실 때 실근의 합을 구하는 거랑 개수를 구하는 건 다른 관점이에요. 합은 정확하게 일반적으로 x값을 다 구해야 되고 개수는 적절히 교점의 개수만 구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 식을 다시 써보면 뭐 이렇게 될 거예요. 이거 보고 먼저 뭐 할래? Fx를 또 치환하지 않겠어? 식이 복잡하고 반복되는 부분이 있잖아. 그럼 전에 fx를 t라고 치환할게. 그럼 얘는 t고 얘는 ft고 5가 될 테니까 결국 이 방정식은 요걸 만족시키는 t값을 먼저 구해야 되죠. 오케이? 순서 잘 보셔야 돼. 그럼 ft는 마이너스 t 플러스 5라는 방정식은 y는 ft 그리고 y는 마이너스 t 플러스 5 그리고 교점의 t좌표가 이 방정식의 실근입니다. 근데 내가 이미 fx 그래프가 주어졌는데 또 ft를 그릴 필요가 없죠. 그냥 이걸 t축이라고 보면 이게 ft 그래프예요. 그죠? 그러면 이쪽 마이너스 t 플러스 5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y절편 5인 직선이니까 정확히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날 거야. 그치? 됩니까? 이렇게. 더 이상은 그릴 수가 없죠. 지금 정의역이 0에서 5로 제한돼 있으니까. 그럼 몇 번 만나니? 몇 번 만나? 관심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만나지 않아? 네 번 만납니다. 근데 여기서 실근의 합을 물어본 게 아니라 개수를 물어봤잖아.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여러분들 좀 센스 있게 푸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나는 t값을 구하고 있는 중이야. 요 방정식의 해. 교점의 t좌표가 t값이라고. 그럼 여기서 하나 나올 거고 여기서 하나 나올 거고 여기서 하나 나올 거고 여기서 하나 나오겠지. 자, 그럼 이 첫 번째 교점을 t1, t2 이렇게 불러볼게요. 교점은 당신들이 4개라고 했고 그럼 나는 지금 개수만 구하면 되잖아. t1은 어디랑 어디 사이겠니? 0에서 1 사이고요. t2는 1에서 2 사이고 얼마인지 안 구할게. t3은 그냥 구할 수 있죠. 3입니다. t4는 빵이고요.
아, 맞지? 오케이. 그럼 제가 이걸 만족시키는 t값을 구했더니 4개이고 다시 이 식에 집어넣고 x값을 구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방정식을 한번 더 풀어야 돼. Fx가 t1이 될 때, fx가 t2 이렇게 될 때, 이렇게 될 때. 맞죠? 그럼 다시 이걸 이제 fx라고 보면 이 방정식은 y는 fx랑 y는 t1이랑 교점의 x좌표 구하는 식이죠. 근데 교점의 x좌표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개수만 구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쪽에 써 있는 애는 0에서 1 사이예요. 0에서 1 사이면 제가 대충 그리면 되지. 0에서 1 사이. 어차피 교점의 개수는 변화가 없어. 몇 번 만나겠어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만나죠.
준영이가 할 말.
왜?
상창이가 발견했는데 T4가 5예요.
아, 네. T4가 죄송. 5죠, 5. 자, T2는 1에서 2 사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, 지금. 교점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겠지, 얘도. 그 다음에 3이면 여기 그려질 거 아니야? 아유, 헷갈려. 몇 개 맞나? 두 번. P3은 3이고 마지막에 5니까 한 번. 돼요? 11개.